얘가 1번이죠? 그렇죠. 얘가 1번. 그 다음에 2번. 네, 번호가 써 있어서 예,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아, 그 두 개를 연결해 주는 거군요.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예.
여기도 써 있긴 써 있는데, 예, in.
네. 예.
무조건 가장자리가 in입니다.
예.
중앙은 이제 출구예요.
예.
그러니까 가생이로 들어갔다가 가장자리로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3번,
반을 넣고, 저걸 넣고서, 돌려서, 연결.
얘도 마찬가지로 돌려서, 예,
한번.
마지막으로, 예, 4번, 얘도 돌려서, 그래서 얘가 이제 물이 나가는 겁니다. 최종적으로.
아, 저게 나가고, 요건 이렇게 연결되는구나.
예, 그래서 이거 아주 제일 쉬운 겁니다. 이게 한 40년 됐는데 이 정수기가 이게
<laughs> 예. 꽤 괜찮은 겁니까?
이제 옛날엔 다 이거 썼으니까 이제 그 웅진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지금 망했는데, 저기 극동건설 인수했다가 망했는데, 건설을 하면 안 되는데 물 팔아가지고 흙장사 하려고 그러다가 <laughs> 완전 망했습니다.
예, 예, 예,
그 회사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게 대세였죠. 근데 그 회사가 나와서 많은 회사들이 망했죠. 이거 하는 회사들이 거의 망했죠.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잘 넣어졌는지 1번 이렇게 꼭, 그리고 다시 이제 그러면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예.
아무것도 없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됐고, 이제 나와야 되겠죠?